안녕하세요. 제가 일주일 뒤에 뉴욕 여행을 떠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하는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. 저는 미국 여행 가기 전에 준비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정말 전 무계획이에요. 무계획. 미국에서 어디 갈지도 모르겠고 우선 준비해야 될 거를 정리를 해볼게요. 환전해야 되고,
유심칩 사야 되고, ESTA 비자 받아야 된다. 그 신상들을 또 제가 하나하나 select을 해야 되고, 코디를 짜라락 짜서 짐을 싸야 되고.
할 게 너무 많아요. 진짜 멘붕이다. 그래서 오늘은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 첫 번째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건 바로 제 속눈썹 펌, 제 외모 가꾸기. 이제 뉴욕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완전 봄 날씨라서 제가 좀 얇게 입고 나가도 되겠죠? 이렇게 반팔 니트에다가 요 yunlips 조거 팬츠. 이렇게 집 근처에 속눈썹 펌 하는 데가 있어서 열심히 걸어가는 중입니다. 근데 엄청 따뜻하다 진짜. 다 온 것 같은데? 너무 잘 돼서 기분이 좋아요. 캐스티파이. 진짜 이 케이스 비싸지만 한번 케이스에 이렇게 돈을 쓰다니. 껴봐야지. 이거 어떤가요, 이거? 속눈썹 펌도 너무 잘 됐고 오늘 성공적! 쇼핑도 성공적! 트리 해체를 해보자. 에휴, 트리를 세상에나 또 3원까지 놔두다니. 이제 카페를 나가보겠습니다. 어제는 제가 분명 반팔 입고 신나게 나가서 놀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파카를 껴입고 왔어요. 진짜 추워요, 오늘은. 이제 네일하러 가요. 아, 무슨 색 하지? 너무 오랜만에 네일이라서 너무 기대돼요.
네일 다 했는데 너무 색깔 어때요? 너무 귀엽죠? 요새 라임 색깔에 빠져가지고 나 시럽 컬러, 라임 컬러 했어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마로가 왔어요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이제 저 일어나자마자 동대문 가려고 지금은 yunlips 고객님들의 주문건을 찾으러 동대문에 직접 가고 있습니다. 저는 보통 월화수목금 직접 다 동대문 가서 주문건을 찾아서 오는 편이고요. 오늘은 저랑 같이 동대문 한번 구경을 가보실까요? 요런 풍경입니다. 지금은 아침이라서 조금 한가한 편이에요. 오늘 가야 할 가게가 한 열 몇 개가 돼서 진짜 많아요. 미로 같은 곳들. 안녕하세요. 저 yunlips요. 재밌지 않나요? 되게? 옷천국이에요, 진짜. 나에게는 옷천국. 벌써 이렇게 많아졌네. 오늘 제 물량이에요. 손 아파, 손이 떨린다. 여기 디오트에서 이제 옷 픽업은 다 했고 이제 신발 찾으러 신발 상가로 갈 거예요. 어디? 안녕하세요. yunlips요. 아, 여기 있다. 감사합니다. 우선 요 끈나시 레이어드부터 하나씩 검수를 해봅시다. 오늘 점심은 서브웨이 egg mayo. 지금 이제 이만큼 싸야 돼요. <laughs> 행복하다.
이렇게 난장판이에요, 지금. 너무 많아. 지금 오후 5시 반이고 이제 택배를 다 붙였어요. 오늘은 뉴욕 가기 4일 전이에요. 지금 이제 아침에 동대문에 가고 있습니다. 약간 일 브이로그 같긴 한데 쇼핑몰에 입고가 지연되는 게 많아서 제가 뉴욕을 가고 나서 나올 것 같은 상품들도 많은 거예요. 뉴욕 가기 전에 무조건 다 보내드리고 가고 싶은데 다 나오기를 기도합니다, 정말. 그냥 온통 머릿속에 일에 대한 그런 생각뿐이라서 뉴욕 여행을 준비할 그럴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, 지금. 가보자고. 화이팅. 카츠. 오늘은 수요일이에요. 피곤해. 마지막 신발 장갑. 오늘도 트렁크 한가득입니다. 화이팅! 이제 택배 다 보내고 일 끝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동영상 찍는 거를 깜빡했어. 오늘 너무 추운데요, 진짜? 날씨가 봄이 오다가 다시 겨울이 오고 있어. 여기 안에 베트남 식당 갈 거예요. 아, 나 월남쌈 싸먹는 건 줄 알았는데 싸서 나오는 거 맛있겠다. 아, 엉아 생일 축하해. <laughs> 뉴욕 가서 찍을 봄 신상들을 이렇게 코디를 짠다고 다 내놨고요. 집이 엉망이죠? 그야말로 엉망진창입니다.
화이팅! 그리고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고 제가 뉴욕을 떠나기 딱 이틀 전입니다. 지금 동대문 입고가 너무너무 늦어지고 있어서 지금 제가 고객님들께 너무 죄송한 상황이에요. 제가 뉴욕 가기 전까지 물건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우선 오늘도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뉴욕 가서도 뭐 어디 놀러 갈지 하나도 안 정했고요. 진짜 기본적인 것들만 했어요. 유심 사고, 비자 신청하고, 공항 셔틀 예약하고, 환전도 아직 안 했네? 자, 오늘도 이렇게 많은 물량이 왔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 아, 오늘 윈드 자켓이 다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윈드 자켓 한번 포장해볼게요. 가끔 주문 주실 때 막 응원의 말씀 이렇게 해주시면은 진짜 너무 힘이 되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. 아, 진짜 그럴 때마다 막 속에서 막 감동이 막 그런 말 들으면은 진짜 그 하루가 힘이 나서 제가 말로는 다 표현을 못하지만 정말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 저 오늘 목요일 yunlips 택배 다 보냈고요. <laughs> 꼭 빨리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금요일 밤 11시 반입니다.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가야 되는데 지금 밤 11시에 이렇게 짐을 싸고 있어요. 일을 다 마무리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짐을 급하게 싸고 있습니다. 잘 쌀 수 있겠죠? 잠은 잘 수 있을까요, 저? 화이팅!